지난 시간 분수의 덧셈과 뺄셈의 핵심 개념을 살펴보았는데요. 이번 시간도 분수의 덧셈과 뺄셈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서술형 문제와 또 단원 확인 평가 문제들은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서술형 그 첫 번째 문제를 만나볼게요. 지호는 어제 동화책 전체의 십이분의 이만큼을 읽었고 오늘은 전체의 십이분의 오만큼을 읽었습니다. 전체의 얼마만큼을 더 읽어야 동화책을 다 읽게 되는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 문제에서 먼저 살펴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전체라고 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표현할 거냐. 항상 이 분수에서 전체는요, 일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전체를 일이라고 하겠다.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더 읽어야 하는 동화책, 그것이 얼마만큼인지를 확인해 주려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식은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어떻게 생각할 수 있느냐? 그 첫 번째 식은요, 전체가 일이니까 거기에서 어제 읽은 것을 빼고 또 오늘 읽은 것만큼을 빼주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 또 다른 방법은 십이분의 이하고 십이분의 오만큼을 더해서 전체의 얼마만큼을 읽었는지를 확인해 주는 겁니다. 이것이 예를 들어 세모라면 이제 일에서 세모만큼을 빼주면 된다라는 거죠. 이와 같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럼 우리는 어떤 방법을 선택할 것인가? 선생님은요, 자, 이거 싹 지우고 이런 풀이의 과정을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호가 지금까지 읽은 동화책의 양은 전체의 얼만가요? 방금 전에 우리는 이 둘을 더해서 표현한다라고 얘기를 했죠. 따라서 십이분의 이 더하기 십이분의 오는 십이분의 칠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전체는 일이므로 더 읽어야 할 동화책은 일 빼기 십이분의 칠로 표현을 해줄 거다라는 거죠. 일이라는 건 십이분의 십이와 같습니다. 십이분의 칠을 빼면 십이분의 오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따라서 문제의 답은 십이분의 오예요 라고 표현해 주세요. 이런 풀이의 방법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해 보았어요. 그러나 방법은 이거 한 가지가 아닙니다. 여러 가지 각자의 방법들을 생각해서 풀이 과정을 적어 나타내 보세요. 또 다른 문제. 이번에는 나래의 몸무게는 삼십이와 오분의 삼 킬로그램입니다. 선호는 나래보다 이와 오분의 사 킬로그램 더 무겁습니다. 현지는 선호보다 일과 오분의 일 킬로그램 더 가볍다면 현지의 몸무게는 몇 킬로그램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세요 라고 얘기를 했죠. 그렇다면 구하려는 것은 현지의 몸무게를 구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앞에 이렇게 여러 가지 조건들이 주어져 있다라는 거죠. 이런 경우는 조건을 정리해서 나타내 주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나래의 몸무게 위에서 삼십이와 오분의 삼 킬로그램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런데 선호를 보세요. 선호는 뭐라고 했냐면 나래보다 이만큼 더 무겁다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럼 나래가 삼십이와 오분의 삼 킬로그램이었으니까 여기에다가 이와 오분의 사 킬로그램만큼을 더해서 선호의 몸무게를 구해야겠지요. 자, 그런데 이것을 예를 들어 세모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요. 그리고 난 다음에 뭐라고 했어요? 현지는 어떤 조건이 주어져 있었나요? 현지는 선호보다 가볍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내가 구했던 선호의 몸무게, 거기서 일과 오분의 일만큼을 빼서 바로 현지의 몸무게, 이걸 네모라고 해볼까요? 이 네모를 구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풀이의 단계를 먼저 머릿속에 생각해 봐라 라는 겁니다. 생각 다 되었나요? 자, 그럼 이거 기억하세요. 싹 지우고 풀이 과정은 이렇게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호의 몸무게는 나래의 몸무게 더하기 이와 오분의 사이다. 따라서 삼십이와 오분의 삼 더하기 이와 오분의 사는 이거 삼십사와 오분의 칠이죠. 그런데 오분의 칠은 일과 오분의 이가 되는 거잖아요. 따라서 삼십오와 오분의 이 킬로그램이에요 라고 표현해 줄 수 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현지의 몸무게는 선호의 몸무게에서 일과 오분의 일을 빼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삼십오와 오분의 이 빼기 일과 오분의 일 이것을 계산해 주세요. 이 셈, 이 셈은 쉽네요. 삼십사와 오분의 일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문제의 답 삼십사와 오분의 일 킬로그램입니다. 라고 표현해서 해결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풀이의 단계를 생각하고 풀이 과정을 적어나가면 서술형 문제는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 이제 이어서 만나볼 문제는 역시 문장으로 주어져 있는데 풀이 과정과 그 답을 구해보도록 할 거예요. 딸기가 구 킬로그램 있습니다. 이 중에서 사와 팔분의 삼 킬로그램은 잼을 만드는 데 사용하였고 이와 팔분의 육 킬로그램은 주스를 만드는 데 사용했습니다. 사용하고 남은 딸기는 몇 킬로그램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해 보세요. 구하려고 하는 건 남은 딸기의 양을 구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앞서서 풀었던 것과 다른 방법을 선택해 볼게요. 그게 뭐냐면 빼고 빼는 방법을 이용해 보겠다라는 건데요. 그렇다면 이 풀이 과정은요. 예를 들어 여러 가지 형태로 쓸 수 있으니까 선생님은 예를 들어 이렇게 표현을 해볼 거예요. 잼을 만들고 남은 딸기 라고 표현해 볼까요? 그렇다면 구 킬로그램 중에서 잼을 만드는데 사와 팔분의 삼 킬로그램을 사용했다. 그럼 이거 빼줘야겠죠? 사와 팔분의 삼을 빼주었어요. 구를 팔과 팔분의 팔로 바꿔주면요. 뺐을 때 사와 팔분의 오 킬로그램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주스를 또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주스를 만들고 만들고 남은 딸기, 이것은 사와 팔분의 오에서 이와 팔분의 육만큼을 빼주면 된다라는 거죠. 사와 팔분의 오를 삼과 팔분의 십삼으로 바꿔서 계산해 주면 일과 팔분의 칠 킬로그램이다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결론. 따라서 사용하고 남은 딸기는 딸기는 얼마인가요? 일과 팔분의 칠 킬로그램입니다. 라고 결론까지 적어서 표현해 주세요. 자, 이렇게 풀이 과정을 적었어요. 문제없이 해결할 수 있죠? 그렇지만 마지막에 답까지 표현해야 된다라는 거, 이거 놓치지 마세요. 그렇다면 일과 팔분의 칠 킬로그램입니다. 라고 표현해서 해결해 볼 수 있겠네요. 이처럼 서술형 준비된 것들 모두 해결해 보았습니다. 그럼 이어서 수학 생활뉴스 만나볼까요?
수학생활 뉴스! 안녕하세요. 생활 속 수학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맛있는 음식에서 분수의 덧셈을 발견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심층 취재했습니다. 나 기자!
네, 나 기자입니다. 이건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은 당근 케이크입니다. 당근 케이크를 만드는 재료를 알아볼까요? 이렇게 기본 재료로 여러 가지 것들이 필요한데요. 그런데 이 중에 밀가루 이와 사분의 일 컵과 황설탕 사분의 삼 컵을 먼저 섞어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양은 모두 얼마나 되는 걸까요? 우선 밀가루 이와 사분의 일 컵, 그리고 황설탕 사분의 삼 컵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황설탕 사분의 삼 컵을 밀가루 사분의 일 컵에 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새롭게 한 컵이 만들어지네요. 그렇다면 결국 밀가루와 황설탕을 더하였을 때 세 컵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사분의 일, 그리고 사분의 삼을 더한 것이 삼이 되는 거군요. 이렇게 우리가 배웠던 분수의 덧셈을 발견할 수 있네요. 이제 나머지 재료들과 모두 합해 반죽을 만들고 그 만든 반죽을 그릇에 담아 오븐에 구워주세요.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맛있게 먹으면 되죠. 아마도 이 당근 케이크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맛있는 음식에서 우리는 숨어있는 분수의 덧셈, 뺄셈식들을 발견해낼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발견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상 수학생활뉴스 나기자였습니다. 그럼 단원 확인평가 문제 이제 도전해 볼까요? 주어진 문제에서는 다음 덧셈의 계산 결과는 진분수입니다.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를 모두 구해보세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이때 진분수라는 건 무엇을 말하는 거죠? 진분수는요, 분자가 분모보다 작은 분수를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분수는 언제나 일보다 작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십이분의 칠 더하기 십이분의 네모는 일보다 작아야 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분모가 같으면 분자끼리 더해준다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어떻게 간단히 바꿔 표현할 수 있을까요? 이것을 이렇게 십이분의 칠 더하기 네모라고 바꿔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일보다 작다라고 얘기를 하였으니까 이때 일을 가분수로 바꿔줄게요. 분모가 십이인 가분수로 바꾸어 십이분의 십이라고 표현해 주는 거죠.
분모가 같아졌으니까 분자끼리 비교를 하면 됩니다. 칠 더하기 네모가 십이보다 작아야 하는구나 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무엇일까요? 일, 이, 삼, 사, 오는 안 되죠. 그러니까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를 모두 구해보세요 라고 했다면 문제의 답은 일, 이, 삼, 사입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이 문제에는 중요한 요소가 여러 군데 있었습니다. 계산의 결과가 진분수다. 진분수가 무엇인지 확인해 주어야 하고 그것이 일보다 작습니다라는 것을 발견해야 문제 해결이 쉬워진다라는 거죠. 거기다가 분모가 같을 때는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 더해서 나타내 줄 것이다 라는 핵심을 기억해낼 수 있어야 해요. 문제 해결되었으니 이번엔 또 다른 문제 도전! 자, 만나볼 것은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세요 라는 문제인데요. 마법상자가 주어져 있어요. 사와 팔분의 칠이 들어가면 일과 팔분의 이만큼 작은 수가 나오는 마법상자입니다. 식을 세어볼 수 있겠네요. 사와 팔분의 칠 빼기 일과 팔분의 이라고요. 이런 경우는 그래요. 매우 쉽죠. 왜냐하면 분수끼리 뺐을 때 그 값이 진분수로 바로 표현이 되기 때문이에요. 이럴 때에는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빼주세요. 사에서 일을 빼니까 삼이 되죠. 그리고 분수는 분수끼리 빼주세요. 팔분의 칠에서 팔분의 이를 빼면 팔분의 오가 됩니다. 남는 것을 모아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삼과 팔분의 오가 되는구나. 따라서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어 삼과 팔분의 오입니다. 라고 답해 주기. 자, 이렇게 마법상자의 규칙을 발견해서 문제 해결했어요. 또 하나의 문제 있습니다. 이번에는 빼기는 뺄 건데 들어가는 수를 보세요. 자연수가 들어가죠. 방금 풀었던 문제보다는 이 문제가 조금 더 까다롭게 느껴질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기 위해 필요한 식은 뭘까요? 마법상자라고 했잖아요. 오를 넣으면 그보다 이와 칠분의 이만큼 작은 수가 나온다. 그렇다면 이런 경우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인가? 자연수 오를 사와 칠분의 칠로 이렇게 바꿔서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와 칠분의 이를 빼줄 겁니다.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빼고 분수는 분수끼리 뺐어요.
그랬더니 바로 이와 칠분의 오가 되는 것을 알 수 있네요. 문제의 답을 표현하여 이와 칠분의 오입니다 라고 표현해 주기. 어때요? 식을 세워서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니까 쉽게 해결이 되죠. 그런데 이게 선생님이 푸는 걸 보니까 쉽게 느껴지지 막상 우리 친구들이 풀 때는 너무 어려워 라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수 빼기 대분수를 계산하고자 할 때에는 이 자연수에서 일만큼을 가분수로 바꿀 것이다 라는 거, 요것을 잘 기억해 두세요. 그러나 꼭 이렇게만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연수와 대분수를 모두 가분수로 바꿔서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방법들을 생각해서 직접 문제를 해결해 보자고요. 이번에는 대분수로만 만들어진 다음 뺄셈식에서 동그라미 더하기 네모가 가장 클 때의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말이냐고요? 여기서도 먼저 확인을 해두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이 대분수라는 거예요. 대분수는 반드시 자연수와 진분수로 이루어진 분수입니다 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오와 칠분의 동그라미 빼기 삼과 칠분의 네모가 이와 칠분의 이가 되었다라는 것은요. 이걸 통해서 동그라미 안에 들어갈 수가 네모 안에 들어갈 수보다는 커야 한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오에서 삼을 뺐을 때 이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분수끼리 빼서 칠분의 이가 되었다라는 것을 말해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동그라미 안에 들어갈 수는 네모 안에 들어갈 수보다 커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 아까 살펴뒀던 것이 있어요. 그게 뭔가요? 대분수라고 하는 건 자연수와 진분수로 이루어진 분수라고 얘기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동그라미와 네모 안에 들어갈 수는요. 그래요. 분모에 있는 수 칠보다는 작아야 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동그라미와 네모 안에 들어갈 수는 칠보다는 작아야겠구나. 그럼 이 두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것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해 볼까요? 동그라미와 네모를 짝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짝지어 나타내 볼 거예요. 그렇다면 육일 때 사, 육에서 사를 빼면 바로 이렇게 이가 되는 거잖아요. 또 뭐가 있을까요? 그러면 오에서 누구를 빼면? 삼을 빼면 이가 될 거고요. 또 있나 볼까요? 사에서 이를 빼면 되겠죠. 또 뭐가 있을까요? 그래요. 삼에서 누구를? 일을 빼면 이가 될 거예요. 그런데 문제 다시 보세요. 동그라미 더하기 네모가 가장 클 때의 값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럼 이 둘을 더해보세요. 십, 팔, 육, 사. 그러니까 십이 제일 크네요. 그러니까 문제의 답을 표현했을 때는 십입니다 라고 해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때요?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요, 주어진 조건에서 발견해야 할 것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일단 대분수라고 하는 것이 자연수와 진분수로 이루어진 분수다라는 것을 먼저 살펴야 하는 거고요. 거기에다가 이 동그라미와 네모 안에 들어갈 수의 크기를 비교해보면 동그라미가 네모보다 더 크다. 그리고 동그라미와 네모 안에 들어갈 것은 분모에 있는 수 칠보다는 작아야 한다. 이 두 가지 조건을 발견해야만 어떤 짝꿍들이 나오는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조건, 여기서 구하려고 했었던 거, 이 값이 가장 클 때의 값이라고 했으니까 십을 적어 표현해 주어야 한다. 이 유형의 문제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분수의 덧셈과 뺄셈을 해결할 때 많이 만날 수 있는 유형입니다. 해결의 과정을 꼭 기억해 두세요. 이번엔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모두 몇 개인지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은 것인지 그 해결의 순서를 따져보도록 할게요. 오와 팔분의 삼 빼기 이와 팔분의 칠이라고 했어요. 딱 보니까 이거 대분수의 뺄셈이죠. 분수끼리 딱 빼서 그 값이 진분수로 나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팔분의 삼에서 팔분의 칠을 뺄 수가 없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요. 음, 오와 팔분의 삼에서 오의 일만큼을 팔분의 팔로 바꿔서 계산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 계산할 수 있는 부분을 먼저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비교를 해줄 겁니다. 그런데 비교를 할 때에도 필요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는 문제를 풀면서 알려줄게요. 그럼 우리 얘기한 것처럼 오와 팔분의 삼 빼기 이와 팔분의 칠 이것을 계산해 볼게요. 오와 팔분의 삼을 바꿔줄 거예요. 사와 팔분의 십일로. 그 다음에 이와 팔분의 칠만큼을 빼자. 그랬더니 이와 팔분의 사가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지요. 자, 여기까지 해결이 되었나요? 그럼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도록 하자고요. 이 위에 것을 간단히 표현하여 이와 팔분의 사는 이와 팔분의 네모보다 커야 합니다 라고 표현해 줍니다. 그랬더니 어때요? 자연수 부분의 수가 같고 분수 부분의 분모가 이렇게 팔로 서로 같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지요. 그렇다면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모두 몇 개가 되는 걸까요?
그럼 이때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요, 사보다 작아야겠습니다. 따라서 일, 이, 삼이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문제의 답을 표현하여 문제의 답은 세 개입니다 라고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문제가 해결이 되었는데요. 여기서 하나 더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우리가 계산을 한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그 계산의 방법으로 어떤 것을 또 사용해 볼 수 있나요? 우리 지금은 이 자연수 부분의 일만큼을 빌려온 거였잖아요. 만약에 내가 그렇게 계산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런 계산의 방법으로 팔분의 사십삼 빼기 팔분의, 그럼 이와 팔분의 칠을 가분수로 바꿔보세요. 이십삼 이렇게 표현이 되죠. 그랬더니 계산의 결과가 팔분의 이십 이렇게 표현이 되었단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간단히 적어볼게요. 팔분의 이십은 이와 팔분의 네모보다 크다. 어때요? 하나는 가분수고 하나는 대분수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그 형태를 같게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분수로는 비교를 해봤으니까 우리 가분수로 바꿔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그렇다면 팔분의 이십은 팔분의 십육 더하기 네모보다 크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경우에도 네모 안에 들어가는 수는 일, 이, 삼이 된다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역시 문제의 답은 세 개였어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들이 이용이 될 수 있다라는 거, 모두 가분수로 바꿔서 비교했을 때 더 편리한 유형의 문제도 있기 때문에 이 방법도 살펴둘 겁니다. 그럼 오늘의 배운 내용 정리해 볼게요.
계산 결과가 삼분의 사와 같이 가분수이면 대분수로 바꿔서 일과 삼분의 일로 답해요.
분수끼리 더한 것이 가분수면 대분수로 바꿔서 계산해요. 분수끼리 뺄 수 없을 때는 빼지는 분수의 자연수에서 일만큼을 가분수로 바꾸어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빼요.
교재 속 다양한 문제들 꼭 풀어두세요.